네, 지금 이곳이 벼를 말리는 곳입니다. 지금 한 일 톤 정도, 일 톤 정도 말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. 이게 한 날이 좋으면 일주일, 사 일에서 일주일이고 한 열흘도 갈 수 있습니다. 요즘 같은 날씨에는 열흘도 갈 수 있어요. 일주일 정도면 다 마를 것 같아요. 예, 오늘은 자연건조 시킨 벼를 어, 이제 다 마른 것 같아 가지고 집으로 걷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지금 싸고 있는데요. 한 스물세네 자루 정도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거 마른 걸 어떻게 판단하냐면 저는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씹어봐요. 씹어봐서 이런 걸 이제 한 다섯 개 정도 씹어봐서 딱 소리 나는 게 다 마른 거니까 딱 소리 나는 게 한 세 개 정도만 나오면은 그냥 다 마른 걸로 생각합니다. 한번 씹어볼게요. 음, 음, 잘 말랐어요. 예, 계속 보따리를 싸도록 하겠습니다. 벼를 이렇게 걷어 들여 가지고 창고에 이렇게 싸놨습니다. 열아홉 개하고 먼저 번에 작년 거 네 개, 그래서 스물세 자루가 있습니다. 이거를 필요할 때마다 한 다섯 개 정도씩 가져와서 어, 방앗간에 가서 쪄다가 먹고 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행복이 피어나는 곳 아나리팜, 아나리팜, 언제나 반가운 이름. 아나리팜, 아나리팜, 자연이 머무는 그곳. 햇살 아래 일하고 비 오는 날도 노래해요. 음. 사계절 내내 살아있는 우리 이야기. 아나리팜, 아나리팜, 사랑.